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DJI의 새로운 접이식 드론 매빅 프로입니다. 매빅 프로는 4K 촬영이 가능한 고성능 드론이면서도 한 손 크기로 접을 수 있는 휴대가 간편한 접이식 드론인데요. 지난 28일 세계 최대 드론 제작업체인 DJI에서 접이식 소형 드론인 매빅 프로를 공개했는데요. 약 743g의 무게에 접었을 경우 83, 83, 198mm 사이즈로 손바닥 위에 올려놓을 수 있을 정도의 크기를 보여줍니다. 드론의 전면에 배치된 카메라는 4K를 지원하는 1200만 화소의 광각 렌즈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으며 3축 짐벌로 구성되어 항공 촬영 시 흔들림을 잡아주는데요. 제스처 모드를 통해 촬영 중인 사람이 특정 행동을 취하면 자동으로 사진 촬영을 진행해주기도 합니다. 여기에 연결 신호가 한층 더 강해진 전용 리모트 컨트롤러가 지원되어 최대 7km까지 720p 해상도의 화질로 촬영 장면을 실시간 전송함과 동시에 기체 컨트롤이 가능한데요. 해당 디스플레이로 드론의 실시간 정보를 체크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매빅 프로에는 장애물 회피 기능인 Flight Autonomy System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비행 시 기체 주변 상황을 분석하여 장애물을 감지, 회피하는 한편 지정된 피사체를 추적하는 Active Fly 기능과 화면의 터치로 비행 위치를 지정해주는 탭 플라이 기능, 지형 모드에서 땅 위 일정 높이의 고도를 유지해주는 기능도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DJI의 Mavic Pro는 전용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적용되어 한 번 완충에 27분 연속 비행이 가능하고요. 고속 비행 모드인 스포츠 모드를 적용하면 시속 65km의 속도로 질주한다고 하는데요. 별매로 적용되는 HMD를 설정하면 마빅 프로의 촬영 영상을 사용자의 시야로 실시간 전송할 수 있다고 합니다. DJI의 Mavic Pro 기본 세트는 123만원에 선보이며 백팩과 예비 프로펠러, 배터리, 차량용 충전기 등의 액세서리가 포함된 패키지는 160만원에 오는 2016년 10월 정식 출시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DJI의 새로운 접이식 드론 매빅 프로였습니다.